네, 조금 더 종목에 대한 이야기 지금부터 자세하게 해보도록 하죠. 여승재 글로벌랩 연구원과 오늘 함께하겠습니다. 연구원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?
연구원님, 첫 번째로 들고 오신 이 종목 누적 수익률이 너무 좋, 예, 19%나 됐어요.
19% 축하드립니다.
혹시 따라서 이 종목 관심 있게 보신 분들이 있다면 돼요.
그게 바로 접니다.
예.
제가 가장 관심 있게 봤던 종목인데 제가 못 담았는데 19%라서 마음이 아프네요.
원래 망설이면은 그냥 가요.
그러니까요.
예, 근데 이게
다음에 좀 더 빨리 하려고요.
가장 중요한 것이 국내 기업뿐만 아니라 미국 기업도 이 고부가가치 제품 및 서비스를 생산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 그 미국 증시 나스닥이 좀 급락을 하면서 조금 하락을 하기는 했지만은 충분히 다시 또 진입할 수 있는 가격에 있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고 1.7이면은 뭐 충분히 매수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. 그리고 2.4, 3.3 동일하게 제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지금
벌써부터 좀 어려워서 설명이 많이 필요할 것 같은데요.
그러니까요.
코린더스 베스컬러 로보틱스. 이게 영어가 여기 돼 있군요.
예.
굴리지 않고 딱딱하게 얘기를.
예. 코린더스, 베스컬러.
예.
4차 산업혁명에 되게 관심이 많으신 것 같아요.
이 로보틱스라고 하면 아무래도 그쪽 관련 종목인가요?
4차 산업도 연결이 돼 있죠. 의료 장비로 보시면 돼요. 정밀 혈관 로봇 지원 시스템을 설계, 제조, 판매하고 있는 기업이 되겠습니다. 이 기업이 이 판매하고 있는 코어패스 200 시스템이 FDA의 승인을 받았어요. 위아래로 이제 좁아지고 있죠.
내려가 있는 상태네요. 예.
좁아지면서 에너지를 좀 모아가고 있다. 그리고 위쪽으로 방향 전환할 가능성이 매우 크다.
네.
굉장히 좀 짧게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
0.95 그리고 1차 목표가에서는 33% 상승한 1.6 그리고 2차 매도 목표가는 110% 상승한 2.5 제시해.